있어요.
어, 그래요? 좀 더 챙겨야겠다 그러면.
유저야?
어.
도와줘? 기다려봐. 이쪽에 있음?
응.
저기 금고 내 거. 어!
어, 씨발, 어우, 아파.
어디 아빠?
뭐야 이거? 어우 씨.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애들 왔다 일단.
이 금고 내가 먹을게.
나 별차 갈게.
한 번도 못 먹어봐서. 제발.
아!
아.
나 기절.
어?
아!
왜?
아니 뭐야, 나 두 대 맞았더니 죽었어. 아니 다운됐어. 아래 있었다 쟤.
겉절이잖아.
와, 뭐, 미친 뭐야 이거 뭐지? 뭘 맞은 거지?
야, 운 좋았다.
어, 그니까.
별관 먹고.
나 너무 중상이야 지금. 나 뛰면 죽어 이거.
아, 그래?
지켜줘 김치래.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어, 존내 아파. 어! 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유후.
오! 죽을 뻔.
이제는 네 가방 내 가방. 어, 엠마야, 엠마야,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왜? 빨간색 나왔어?
어흥이가 나왔는데?
아니 미친 실화야?
야, 나가야겠는데?
나 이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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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거 토큰 있어?
나 없지?
아, 근데 이거 나갈 수 있을라나? 애들 왔다 이거. 어나더 왔다. 애들 다잉크다.
아, 그래?
아, 잡았다 일단.
아! 어, 씨, 빠! 뭐 밑에 올라오고 있어?
내 아래도 하나 있어 지금.
계단 쪽에 있다.
아,
안 보인다. 나 힐 좀. 나 메인 1층에 있는 보스 쪽. 어?
죽을 뻔.
야, 나 못 도와줘.
일단 하나 잡았어.
어! 어 씨발 뭐야 이거.
죽으면 안 된다. 진짜 죽으면 안 된다. 나 못 도와줘 아예 지금.
나 어디서 맞은 거야?
와, AP탄 미친 존나 아프네. 아, 나 다 나갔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 너무 아픈데?
너 힐 키트 남는 거 있냐? 그러면?
1킷? 줘?
어 하나.
이거 하나 챙겨가. 조그만한 거 하나 남았어.
야 여기 수리킷. 야!
하나 있다. 계단에 하나 있다. 계단 이주야.
잡았어 하나?
Nice.
야 팀워크 좋았다 방금. 계단 안 보여 일단.
Good.
닫아.
나 아래 없는 거 클리어했어. Good 팀워크. Good 팀워크.
하나 더 있는 거 같은데? 야 열렸다.
나이스.
그렇죠?
얘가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애인가? 가능성 있는데? 진짜 진짜 탱킹 존내 많이 했다 아까 진짜. 와.
야 나도 씨 저기 보스졸 뒤진 줄 알았어.
나는 지금 유저 지금 애들 잡고 있었잖아.
<laughs> 인정.
아, 내가 한번 가볼까 중앙? 이거 끝난 거 같거든? 내가 봤을 때는. 보스 몇 마리 남은 애들만 이제 딱 잡으면 끝날 것 같은데?
보스도 뭐 별로 없을 수도 있어. 우리 엄청 잡아가지고.
아래 내려가 볼게. 어? 아래에 유저 죽어 있는데?
사고 났네.
Scav? 잠시 맞고. 어쩔 그럼 아예 없나? 한 팀 닦은 것 같은데 우리?
두 팀 닦았는데?
나이스. 왜 뭐가 많다? 아, 어디 털고 왔네. 근데 갑바를 바꿀까요? 바꿔도 될 것 같지 않아? 이게 나을 것 같은데? 다 먹었어. 올라가자.
사고 쪽인 거 보면 유저일 수도 있어. 야 네가 먹을래?
그럴까? 아, 생각해보면 김치를 사자상 먹었잖아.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지요.
님 빨리빨리 드셈.
에이, 기다려봐요.
야, 대가리 터져요 그러다.
기다려봐요.
아 탄까지 뺀다고?
한까지 빼야 돼 지금. 우리 가난해가지고.
야, 빨리 먹자.
어, 됐어 됐어. 다 먹었어.
응, 올라간다.
응. 아, 헤드셋도 비싼 건데 좀 아깝다.
나 메인으로 간다.
어우씨, 개무거워. 뭐 탄은 꼭 챙겨야 돼. 이거 엄청 비싸네? 아까 제가 살라고 했을 때는 2만원인가 그랬거든요? 어우, 탈출. 아, 20만원짜리 무난했다. 여기 털렸다, 금고.
아, 오케이.
내 쪽 사운드. 아, 잡았어.
Nice.
둘 잡았어. 파티 더 있다. 얘 다운이야.
오, 야, 오우, 쉣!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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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퍽. 야, 멀리 보고 있는 애들 2명 이상 있어.
또 잡았어. 하나 더 잡았다.
어? 차고 라인에 둘 이상.
오케이.
야, 일로 붙는다.
아래에 있는 거 좀 맞췄어.
응.
임실아 아래. 나 치료.
얘 뒤로 뺐다. 응, 나도 치료.
나 섭탄 좀 할게.
응.
올라오는 것 같다 싶으면 말해줘. 바로 빼고 갈게. 치료 다 끝났어?
어허.
오케이, 나 다른 데 본다. 얘가 금고 열었네, 딱 봐도.
이 자리에서는 너를 받을 수가 없겠는걸?
내 쪽에 사운드 난다.
이쪽에?
얘 아닌가? 이거 김시렉 사운드인가? 확인, 저,
Tactical fucking work.
계단 아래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어이, 발소리 났는데?
아, 있다. 소리 나. 바로 건너편. 이쪽이야, 이쪽이야. 여기 소리 나.
야, 기다려. 나 피킹 한다. 2층 테라스에서. 이 존나 음습한 친구들 이거 뒤쪽에서 이거 화단 뒤에 있겠네. 나 크게 돈다.
이거 화단 뒤야. 이거 100%. 말이 안 돼. 아니면 이거 계단 아래 아니면 화단 건너편이거든?
네, 존내 어그로 끄는 중.
하나 보인다. 하나 다운.
나이스. 그래, 얘라니까? 말이 안 돼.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100% 더 있어. 아까 포탑 하나 있었어.
어? 건물 사운드. 건물 쪽 사운드. 오! 아, Scav, scav, scav.
나? 어.
아, 진짜 쟤도 대단하다. 뭐 아직도 저러고 있냐? 얘네 무장 얼마나 좋을라나? 근데 얘들 보면 다 가성비 무장인데?
어이.
아니, 샴푸 뭔데 이거? 아, 맛 없는데?
너무 맛이 없는데?
아니, 얘들 뉴비 파티야. 먹을 게 없어.
총 하나 나오면 나 줘. 얘네.
뭐 맛있게 먹었어?
아니.
이러면 이번 판은 그냥 나가죠? 타면은 본전이 아니라 마이너스일걸?
내가 보기에도 그럼. 헬기 타는 순간 극심한 손해.
이거 갑바 비싼가요, 님들? 내가 끼고 있는 것보단 훨 나을 듯?
어, 뭐야? 리그 왜 안 먹어졌어?
뭐? 금고?
아니, 리그.
아,
리그 저번에 안 먹어줘가지고.
저 리그도 나도 챙길까 그냥? 하나 리그는 또 괜찮은 것 같던데. 리그 하나는 챙겨야겠다. 뭐 말하는 거지? 나 거기 있는 거 AI 아니었어?
너야?
나야. 그거 AI 씨 아님?
응. 야!
어?
여기 황템 있다. 하나 먹어라.
어디?
코튼이다.
아, 코튼? 6칸짜리?
어허.
잠깐만, 가져갈 수 있나? 갑바 버리면 될 듯. 내가 챙길게.
아깝잖아.
아, 이게 맞나?
가자.
여기까지만 털고. 아직 털 것 좀 남았어. 아, 뭔가 맛이 없단 말이지.
어이, 보라템 안 먹어 얘. 야, 여기 보라템 썩어난다.
뭐가 있길래?
파라코드 막 이런 거.
아, 파라코드는 맛 없잖아. 아, 에이, 4칸짜리는 좀. 아씨, 버릴만 하네.
어허.
4칸짜리만 저렇게 있으면은 좀 에바지. 아, 하나밖에 못 챙겨? 6,000원짜리? 안 되나? 아니, 은근 샷건 들고 댕기는 애들 많이 있다.
이거 올라가서 내야 되나?
아니, 여기서 내면 돼.
사이드에서?
어, 사이드에서 그냥 똑같이 낼 수 있어. 거기 말고, 다른 반대편도 가도 돼.
오케이. 이게 맞는 것 같아.
어.
그냥 빠른 리게임 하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어.
그것도 맞긴 하지. 어우, 3kill. I'm 3kill. 30만원 뜨.
그럼 5kill 했네 우리.
나이스. 뭐지, 이거? 어, 이거는 AI다.
나왔어.
우측 AI 조심. 이거 보스 또 떴다?
어어.
오, 존나 아파. 우측 조심해. 어, 중상이야.
아니. 오, 쉣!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이거 잡았다, 하나? 이거 파티 있다. 얘 다운이었어. 앞으로 푸시할게.
있어?
AI.
나 장전. 어이, 쏘리.
아, 뭐야. 보스 남았어.
나 힐한다. 나 위에 안 봐.
보스 잡았다.
나 올라간다.
나 석탄 할게. 탄 너무 많이 썼어.
이 게임은 빨아야 돼.
죽는 한이 있더라도 토큰은 빨았다.
35,000원이야 게이들.
차고 쪽에 사운드?
나 힐 좀.
와, 사이가네? 아, 그래도 안전한데 주고 다행이다.
얘가 백업을 안 와가지고 진짜 다행인데? 친구 죽게 냅두네. 랜덤 스쿼드인가봐.
그니까 그럴 가능성도 없잖아 있어. 테라스 간다 나? 아우, 스탯 진짜 더럽게 안 찬다. 플래시트였다고요? 플래시트 좋아요 님들?
비싸요.
아, 그래요? 좀 더 챙겨야겠다 그러면.
유저야?
어.
도와줘? 기다려봐. 이쪽에 있음?
응. 쐈어? 어우.
올라가고 보고 있다.
온 사운드인가 했네.
하나야?
어, 하나야. 와, 얘 무장 존내 좋아.
나 뒤에 본다. 혹시 모르니까.
어씨, 살짝 보이길래 뭔가 했는데 존내 웃기네. <laughs>
열렸다.
어디?
차고 쪽.
거의 열렸다고?
차고 쪽 문이 열렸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플래시도 나쁘지 않은데? 써보는데 방금? 괜찮은데? 오, what the fuck? Oh, shit. 와, 개맛있는데? 이거지 이거지. 김실애 가방 가져가.
가방 크나요?
가방 존내 크다. 존내 큼.
존내 크나요?
32칸. 어때?
32칸이요? 제 마음같이 넓네요.
T45에 과연 금고에선 뭐가 나올 것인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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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망이요.
뭐야, 내가 봐야 돼. 내가 미다스의 손이라 불리잖아.
아, 초심자의 행운을 좀 딱 봤어야 됐나?
조심자라뇨. 고수라 해주세요.
아, 초심자 행운이 맞죠. 아직 뉴비잖아요. 맞아요, 틀려요? 금은 무슨?
어떻게 해야 됐지? 뭐야, MPX 이거 뭐야? 아, 고쪽으로 MPX 갖고 다녀?
MPX? 어, 그래? 몰랐네?
파밍 다 했어?
설마 내 밑에 1층 털었니?
어, 털었어. 다른 데서. 오, 씨. 아, 나 맞는다, 나 맞는다.
어, 뭐야?
이거 유저다, 이거.
너 죽었어?
아니, 안 죽었어. 근데 죽을 뻔함.
어딘지 확인 안 돼?
저 차고 쪽이야. 아, 이거 어떡하냐? 차고 아직 안 갔네, 얘들.
어! 어, 씨발 뭐야, 반속 존나 빨라. 어, 나 방금 지저스 만나볼 뻔.
술탄 우리야?
어, 샵 아니? 나 아니야. 아, 테라스로 뺀다.
엽.
아, 나 힐템도 없어.
힘이 왜 없어. 아, 이거 헬기 탈출 안 되겠는데?
어, 이거 헬기 못해.
아, 진짜 좀 골치 아프다. 100%거든, 이거?
어, 뛰는 소리.
아니면은
야, 뛴다 뛴다. 잠깐만.
나 백업 안 돼?
지금 1초 왔어. 보인다.
얘 파티 있다. 얘 다운이야. 와, 파티가 있다고?
나무 너야?
나 아래쪽 나야. 나무 판자 나야. 어, 이거 메인 홀이다. 메인 홀에 있어.
응. 와, 나 다운. 아, 힐 때문에 이건 내가 각을 잘 몰라가지고 졌다. 아, 아깝네. 2층 헤드 맞았는데 살았네.
좋았어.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와.
맛있는 애들이에요. 458 풀 modding이야. 심지어 고배하게.
아, 근데 김치래기 죽었으면 안 되는데.
어?
애들, 아, 아이템이 너무 좋아.
1층, 2층도 존나 맛있어. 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이거 수습 어떻게 하냐? 이게 문제네. 아, 문제다. 이거 애들 무장이 너무 많아가지고 될라나 모르겠다.
나 총이라도 총이 16만원짜리라.
어, 알았어. 총은 무조건 챙겨줄게. 기다려봐.
어, 얘는 맛없는데? 아래 있는 애는?
아래 맛없다고?
음. 걔 노마인데?
친구가 맛있는데 노마이라고?
조금 실망인데 이거?
진짜.
아, 이거 .45 AP탄이구나. 어. 이거를 지금 458을 하나 지금 버려야겠는데? <gasps> 얘 M80짜리 M80탄이었네. 어쩐지.
나 갑바 이런 거는 사실 필요 없어.
총만, 그럼 총만 챙겨줄까?
총만 챙겨도 돼.
최대한 내가 챙겨볼게.
뚜껑이나 이런 거 다 2만 원대라 갑바도 2만 원대고.
아, 리그가 맛있는 건데? 그러면은 이거 리그가 몇 칸이지? 18칸. 헤드셋 챙겨줄게.
헤드셋?
아, 뚝배기 챙겨줄까? 헤드셋 챙겨줄까?
뚝배기가 더 비싸.
아, 뚝배기가 더 비싸? 그러면은
어.
가방 어디다 놨어? 아, 있구나.
나 가방?
아, 있구나. 바로 옆에 있네. 아, 이거 이런 거 버리자. 이거 어디 가져가냐? <laughs> 어, 돌겠네? 잠깐만. 아, 그나마 다행이다. 큼지막한 것들 많아서. 진짜 불행 중 다행이다, 진짜. 지금 상황 이게 맞는 것 같다. 아무리 봐도. 칸짜리 더 챙길 수 있는 거 없나?
됐다.
술탄? 맞아, 지금 술탄 비싸잖아요. 그쵸? 이 정도면 60발짜리도 챙겨주고.
아, 나머지는 그냥 안 먹을게요. 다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아깨용.
아, 내가 너무 안일하게 피킹을 했어. 이게 2층 테라스 딱 좌각 잡는데 그 좌각 쪽에 앞에 수풀이 있더라고.
아, 근데 너무 아쉽다. 이거 한 명만 더 있었으면 다 챙기는 건데. 아, 이렇게 또 43만원 이게 또 잡았고, 그리고 아 뭐지? 43만원 벌었고, PMC 4kill 했네요. 좋습니다.